안녕하세요, 농타입니다. 자, 오늘 제가 고추밭에서 사람 해가지고 영양고추 이제 따고 있습니다. 첫 수확인데요. 지금 고추 수확을 하는데 제가 여기 보시면 풀이 무성하게 많습니다. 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따고 있는데요. 일일이 풀이 너무 많아서 고추 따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 풀들을 낚았다가 비어가지고 낫으로 비어가지고 좀 이렇게 쉽게 쉽게 조금 더 수월하게 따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작황이 너무 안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지금 고추를 따보니까 고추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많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시간이 이제 9시 한 10분 정도 됐는데요. 9시 10분 됐는데 지금 벌써 3포씩 나왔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그리고 저희 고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갛게 많이 익었죠? 이쪽에도 보시면은 고추가 근데 보면 그렇게 많이 달린 것 같진 않아요. 올해 제가 봤을 때 많이 달리진 않았는데 그래도 첫물에 좀 어느 정도 나와 주는 것 같아서 나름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오늘 이제 고추를 총 지금 오늘 총 5분이 오셔가지고 제 거 이제 고추를 수확을 해주고 계시는데 모르겠습니다. 뭐 얼마나 나올지 이따가 그거는 뭐 정확하게 저녁에 다시 한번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고추를 수확하고 있는데 얼마나 수확되는지, 그리고 또 내일은 오늘 저녁에 총 몇 포를 따서, 그리고 이제 또 얼마나 고추 수확을 해서 그 세척을 하고 세척하는 거, 그리고 또 이제 벌크에 넣어 가지고 말리는 것 과정까지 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농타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저희 농타 뭔지 아시죠? 깔끔하고 상큼하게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